수첩을 좀 사왔어. 그래서 수첩을 좀 하나씩.
저희가 이제 꾸미는 거예요?
그치? 다 검사할 거야, 매일매일. 자, 우리 효린 씨.
그럼 오빠도 쓰는 거예요?
나도 써야지, 나도.
아, 여기요. 아, 감사합니다.
되게 잘 돼 있으니까 여기다가 규민이의 어떤 그 발육 상태, 규민이 컨디션 예쁘게 잘 꾸며서 나중에 규민이가 또 잘 컸을 때.
오빠 직접 고르신 거예요?
아, 내가 진짜 골랐지. 여기다 사진도 붙일 수 있게 오빠 이렇게 여백의 의미.
아, 저 심플한 걸 좋아해요.
아, 심플한 거 좋아해서. 이렇게.
심플한 게 좋아요. 또 슈퍼맨이 좋던데.
슈퍼맨. 고맙다. 그러니까 이게 진짜 앞으로 이제 정성스럽게 이제 규민이의 마음을 담아서 써줘야 돼, 알겠지?
네, 알겠습니다.
불시에 방송국에서 만났을 때 검사하면은 있어야 돼, 알겠지?
아, 네, 알겠어요.
없으면 이거 다 숙소에서 가져와야 되니까.
알겠어요.
그래, 잘 써보도록 하자. 자, 화이팅!
애기 잘 키웁시다.
그래.
아, 엄마. 아.
효린이 노력한다. 그치, 그치.
엄마야, 나 저희는 저렇게 안 해주는데.
그러니까. 네 명 다 엄마를 해줄 수 없으니까 좀 역할 분담이 좀 필요할 것 같아.
네, 저희를 싫어하는 것 같아요.
네 명 다 엄마를 할 수 없으니까 규민이가 제일 잘 따르고 규민이가 제일 좋아하는 사람이 우리 규민이 엄마로 선택이 되는 걸로 하고, 내 엄마 하면 참 좋겠다는 엄마. 이렇게. 자, 일단 그러면은 우리 규민이한테 어떤 자기 잘할 수 있는 장기자랑 이런 거 보여줘야 돼.
아, 진짜요? 규민이 앞에서 왜 재롱잔치? 규민아, 내가 엄마가 돼주면 일단 맛있는 밥을 해줄 수 있어. 엄마가 요리를 참 잘하거든.
밥 말고 so cool한 댄스 같은 것 좀 보여줘봐요.
맘마도 해줄 수 있어. 맛있게. 피카츄 좋아해? 좋아해.
피카츄?
웃었어, 웃었어. 규민아, 피카츄 좋아해?
비가 비가 피카츄. 피카츄는 내가 태어나기도 전에 유행한 거 아닌가?
장난 아니? 나도 한다. 애기 미포 목소리 좋아해.
아, 그래?
비가 비가 이게 뭐야?
왜 비슷하지 않았어?
제가 해보겠습니다. 저기 잠깐 지방방송 좀 꺼주세요.
규민아 안녕.
들어봐, 규민아. 이상해도 치진 않으니까.
까벅까벅.
이건 또 뭐야? 더럽게 재미없네.
별로야?
너무 대놓고 하품했나?
아니, 시무룩하잖아 지금.
한 집에 있어 아빠 곰 엄마 곰 애기 곰. 아빠 곰은 튼튼.
아, 난감하다. 제 점수는요?
딸락 땡. 아빠고 뚱뚱한데 아빠고 퉁퉁한 게 어딨어요. 딸락 딸락.
저는 장기가 없어서 그냥 규민이랑 좀 놀아줘야겠다.
그래, 그래.
안녕 규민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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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하세요. 어떻게 놀아줘야 되지?
되게 싫어한다.
싫어하는 거예요 지금 규민이가?
싫어, 싫지.
전 규민이를 위해서 BGM 깔아드리겠습니다.
아직 경계심.
썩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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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었어. 웃고 있어. 야, 웃고 있대.
나 김규민이야. 이런 개인기 따위에 웃지 않아.
보라 탈락. <laughs>
규민아 그럼 안녕.
설마 안녕이 끝인 거야? 그런 거야?
내가 동요 너가 BGM 깔아줘, 알겠지?
효린이. 자, 효린이. 노래 좋아해. 노래 진짜 좋아해. 노래 진짜 좋아해.
규민아, 울지만 마, 알겠지? 나 울까 무서워.
맞아. 어, 무서워.
둘, 셋, 넷. 반짝반짝 작은 별.
잠깐만, 잠깐만.
이 노래 뭐지? 한국의 비욘세라면서요?
아니, 노래가 그게 뭐야?
간지 간지. 아, 뭐지? 반짝반짝 작은 별인가?
아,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서쪽 하늘에서도 동쪽 하늘에서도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규민아!
이거 4명 다 땡긴 것 같아.
효린.
아니야. 지금 규민이가 정말 계속 날 쳐다보고 있어.
효린.
거슬려서 그런 거야. 시끄러워서. 아, 근데 규민이 아무도 못 지킬 것 같아.
효린 탈락.
규민이가 태어난 지 1년밖에 안 됐잖아.
1년이 그치.
그럼 이제 친구들과 대화하는 건 애기 울음소리.
애기 울음소리.
규민아, 난 사실 너의 친구야.
무섭다. 어, 진짜 무섭다.
차라리 개인기를 해줘요. 그런 건 무섭다고.
규민아 무슨 소리야?
원래 애기들 이런 거 좋아하는데. 내가 좋지? 내가 좋지? 웃지 마. 미안해.
안 되겠다.
난 너의 동물 친구야.
분위기 너무 뜨뜻미지근하니까 규민이 꿈이 나중에 아이돌 가수야. 신곡 한번 보자 우리.
네.
규민아. 셋, 넷.
I feel so cool, cool, cool. 여기저기 둘러봐도 cool, cool, cool.
많은 걸 없을까?
I feel so cool, cool, cool. 여기저기 둘러봐도 cool, cool, cool.
나 같은 건 없을걸.
Yeah, I feel so cool, cool. Yeah, I feel so eh, eh, eh. I feel so coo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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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ol.
자, 잠깐만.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 뭐 하시는 거야? 자. 아니, 지금 우리 애기 앞에서 자장가 부르면 어떡해요? Cool cool 이러면 잔단 말이에요, 규민아.
근데 규민이 관심을 좀 보였어요.
어, 보였어, 보였어.
잘 될 것 같아.
우울했던 기분 이제야 극복. 역시 잘 찾아왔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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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줘.
지진데 새거 갖고 와.
저거.
규민아 이거? 이거 여기 있다.
안녕.
아, 인형 좋아하네. 남자애가.
진짜 좋아해, 진짜 좋아해.
우와, 규민아 뽀뽀해줘, 뽀뽀.
어구야, 일어났다.
여기도 배추 아저씨도 있네.
세다 세.
다시 와, 다시.
아, 예쁘다.
이런 웃음을 원했던 거야. 하하, 역시 여자들은 단순해. 생각보다 단순한 엄마들이네.
이건 약간 사치 느낌 난다. 안 되겠다.
오, 섰어. 오.
비싼 건 아니지?
이거
그래. 네. 금융업 쪽에서 일하겠다.
아니야, 내가 봤을 때 규민이가 날 좋아하는 거야.
아이고, 예쁘다.
귀여워.
이거 찍어야 돼,
안 왔죠?
여기 아유 좀.
안고 웃는 거.
진짜.
안 왔죠? 안 왔죠?
뒤에서 찍고 있어.
무과장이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무과장. 무과장. 무과장님.
규민아 안녕.
야, 이거 어떻게 완전 어떻게.
응. 됐다. 어구, 어구.
엄청 좋아하는데?
안녕 규민아, 나는 무과장.
어.
아, 귀여워. 아, 진짜.
엄마보다 인형이 더 좋아?
둘이 웃으니까 이쁘나?
안녕.
안녕, 난 무과장이야.
일단 그럼 넷이서 손을 내밀어서 가는 쪽으로 오늘의 엄마.
아무도 안 갈 것 같은데?
아니야, 가, 가, 가. 자, 우리 엄마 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사람한테 엄마 하면서 가면 돼, 알겠지?
날 계속 쳐다보네.
자, 이제 일어나 볼까, 조금만?
다시 만나.
자, 으짜.
다시 열려있어.
바지에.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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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애기 너무 불편하게.
아, 잠깐. 아, 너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아, 이게 좀. 애기 좀 잡아줘.
됐다.
아빠, 아빠 맞아요?
아니. 아니야, 부재 느낌이란 말이야. 엄마 누가 제일 좋아?
규민아. 규민아.
자, 이제 가봐요.
엄마한테 가자.
4명 중에 한 명을 고르라니. 이건 여자한테 너무 나쁜 짓이야. 여자한테 상처 주는 건 못할 짓이야.
누가 제일 좋아? 규민아, 안 되겠다.
규민아.
규민아, 가자. 오! 자, 이제 가까이.
아빠, 내게도 시간이 필요해요. 고민을 좀 해볼게요.
오.
제가 규민이를 위해 잠시 포기하겠습니다.
이거 봐, 얼마나 좋아.
규민이를 위해서 BGM 깔아드리겠습니다.
아직 경계심.
썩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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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었어.
아니, 잠깐만.
예!
아니야, 잠깐만.
아빠 검, 엄마 검.
경계심.
썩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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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었어. 웃고 있어.
우리 누나 방 구경하러 갈까?
아, 여기 했잖아요.
반짝반짝 작은 별. 애기 좀 잡아줘.
보자.
혼자.
누구한테 갈까요? 자,
쳐다보고 있어.
규민아.
어디로 가고 싶어?
한 명씩 쳐다본다, 신기하게.
누가 좋아? 누가 좋아?
보고 있는 거야.
누가 좋아? 누가 좋아?